제가 NAS를 쓸 일이 있을까 싶었는데 NAS를 산 지 한 달 정도 됐어요. 일단 NAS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개인 클라우드 서버를 만드는 디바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니터 없고 고용량의 하드디스크만 꼽아서 쓰는 컴퓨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뭐 안에 램도 있고 씨피유도 있어요. 뭐 가격은 스펙별로 천차만별이긴 하는데 저는 입문용 NAS를 샀고요. 브랜드는 당연히 시놀로지를 샀죠. 하드 빼고 십칠만 원쯤에 산 것 같아요. 제가 NAS를 왜 샀냐면은 사무실에 윈도우 피씨가 세 대가 있고 아이맥이 두 대가 있는데 윈도우 피씨와 아이맥이 전혀 꺼리낌 없이 파일을 공유할 수 있고 외부 나가서도 와이파이만 되면 접속할 수 있고 파일명 한글로 저장해도 자음 모음 분리 안 되고 전송속도 준수한 그런 저장 공간이 필요했어요. 퓨전 삼백육십의 작업 환경은 자체가 클라우드 환경이기 때문에 사실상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외의 파일들인데 뭐 피디에프 파일, 이미지, 라이노, 지브러쉬 파일, 영상, 소스 등 뭐 이런 건 컴퓨터에 직접 저장을 하잖아요. 이게 통합 관리가 어렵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학생분이 전날 일 번 피씨에서 작업을 해서 바탕화면에 저장을 했어요. 그 다음날 왔더니 누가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그 파일을 못 열잖아요. 파일 좀 잠깐 챙겨가겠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어, 게다가 제가 학생들한테 유에스비를 못 쓰게 합니다. 뭐 첫 번째로 바이러스 옮기기 딱 좋고, 두 번째로 잊어버리기도 쉬우니까. 어, 그래서 홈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을 해놨어요. 뭐 윈도우끼리는 로컬 계정으로 로그인만 한다면 어려운 건 아니니까. 윈도우 피씨에서 바탕화면이랑 내 문서 폴더를 전부 공유 걸어놓고 그러면은 옆 피씨에 파일을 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써왔는데 일 년이 지나고 봤더니 학생들이 작업해놓은 파일이 여기저기 산발적으로 쌓여있는데 아, 아차 싶은 거죠. 생각을 잘못한 거예요. 아예 네트워크 피씨를 하나를 정해놓고 서버로 사용을 했어야 했는데 일단 어디 컴퓨터에 저장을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요. 어디에 있는지 찾는데 시간도 걸리고 또 어떤 파일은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제가 방 청소는 안 해도 파일 정리 결벽증이 좀 심합니다. 어, 바탕화면에 파일 한가득 있고 바로가기 아이콘 섞여 있는 거를 못 봐요. 그래서 옛날에 노트북 수업할 때는 학생 노트북이 지저분하면 그것부터 정리하고 수업 시작할 정도였으니까. 게다가 이제 홈네트워크 환경은 이제 윈도우에서 맥을 접속할 수는 없어요. 맥에서는 윈도우 피씨가 보이긴 하는데 맥과 윈도우를 원활하게 넘어다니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작업을 하다 보면 꼭 윈도우에서 작업을 해야 하는 것들이 있기도 하고 꼭 맥에서 작업을 해야 하는 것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작업한 파일도 여기저기 뭐 너부러져 있고 일 년, 이 년 지나면 그 파일 어딨더라 찾는데 시간 걸리고, 그런데 에너지 쓰기가 비효율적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쓰는 공유기에는 유에스비 A 포트가 있거든요. 공유기에 유에스비를 꼽으면은 네트워크 디스크로 인식하는 방법이 있는데 좀 느리긴 한데 저용량 파일 공유로는 쓸만합니다. 사실 이것도 맥에서 접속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쓰는 공유기가 아이피타임이거든요. 그래서 맥에서는 뭘 해먹질 못하겠더라고요. 아, 이거 아이맥을 팔아야 되나 이게 공유기를 팔아야 하나. 아무래도 공유기를 잘못 산 거죠. 나름 비싸게 산 거라서 다시 사기도 좀 뭐하고, 뭐 공유기 수명 다 되면은 넷기어 제품을 하나 사볼까 생각 중이에요.
어, 맥으로는 지금까지 아이클라우드 파일 공유로 작업을 해왔어요. 아이맥 하나는 제 아이디로 로그인되어 있고 나머지 하나는 원택이 아이디로 로그인되어 있고 둘 다 이백 기가 유료 결제되어 있고요. 뭐 증발성 파일 같은 경우는 AirDrop을 하고 그럼 근거리던 장거리던 파일 공유가 다 해결이 되긴 하거든요. 아이폰에서나 아이패드에서나 맥북에서나 파일을 전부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긴 한데 어, 문제는 업로드가 고용량으로 갈수록 좀 느립니다. 웹서버를 한 번에 경유를 해서 파일이 전송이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파일이 작으면은 굉장히 쓸만하거든요. 근데 백 메가 단위 파일 이상 넘어가면은 좀 기다려야 돼요. 서버 상태에 따라서 다른데 이, 삼 기가 업로드 하려면은 뭐 진짜 심하면은 한 시간도 기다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한 번에 책 쓴 거 하루치 롤백돼서 현타 와갖고 문의해 본 적이 있었는데 돌아오는 답변이 현재 각 디바이스의 오에스가 업데이트가 몰려갖고 클라우드 서버가 부하된 상태라서 그렇다. 그래서 그때 아마 브이피엔으로 미국 서버 경유해서 작업을 했었죠 아마. 구글 드라이브도 쓰긴 하는데 사실 파일 전송 속도나 뭐 용량 이런 스펙보다 뭐 클라우드를 마치 내 피씨에서 저장 공간처럼 쓸 수가 있냐, 그러니까 인터페이스가 파인더나 탐색기와 다른 게 없냐인데 사실 작업용 클라우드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뭐 작업한 거 저장하고 업로드하고 저희 가서 다운로드하고 또 저장하고 업로드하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단 윈도우에서 아이클라우드에 있는 파일 받으면은 한글 파일명은 자음 모음 분리가 되니까 보통 파일명은 영어로 저장을 해둡니다. 사무실에 나스를 공유기에 연결하고 계정 작성하고 각 피씨에 바로가기 링크를 탐색기랑 파인더에 연결을 했어요. 오는 학생들마다 학 파일을 여기다가 저장하라고 알려드리고 여기다 저장하면 어디 컴퓨터 가도 열 수 있다. 다만 이제 외부 접속 아이디를 알려드리기에는 이제 제 통대 밖에 일이니까는 그럴 수가 없고 파일 따로 가져가실 때는 이제 메일이나 클라우드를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거리 네트워크라서 그런지 프로그램 내에서 실시간으로 저장하고 열고도 문제없어 보이더라고요. 불편해하는 학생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덕분에 난잡한 파일들은 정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내부 디스크에 저장하는 것보다 조금 느리기는 한데 파일 작은 것들은 티 안 납니다. 뭐 지브러쉬 용량 좀 되는 거는 저장하는데 한 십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이클라우드처럼 업로드하는데 뭐 한 시간 걸리고 그러지는 않으니까 그때는 뭐 업로드 다 될 때까지 자리를 못 뒀었거든요. 뭐 잘 산 것 같아요. 뭐 나스가 좋은 게 윈도우에서도 접속이 잘 되고요. 맥에서도 접속 잘 되고 한글 파일명도 호환 잘 되고 아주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더라고요. 물론 클라우드에 비해서 단점이 있긴 한데 나스에 들어간 하드디스크의 수명이 언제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일 날아가면 인생도 같이 날아가는 사람이면은 레이드 일 번으로 디스크 두 개를 꼽아서 미러 디스크를 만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하드디스크가 동시에 망가지는 건 흔치 않으니까. 나스를 사자마자 컴퓨터 돌아다니면서 파일을 정리해보니까 제가 오 년 전에 작업했던 파일까지 쫙 나오더라고요. 뭐 싹 다 나스에 집어넣고 뭐 보존가치 없는 것들은 좀 지우고 정리를 했습니다. 보안 관련된 파일도 좀 있었고 얼마 전에 어떤 대표님께서 사 년 전에 작업했던 파일을 출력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파일 정리 안 했으면 그 파일 찾는데 뭐 한 살 걸렸었겠죠. 써보니까 몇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요것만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도 NAS를 연결할 수 있긴 한데 그렇게 네이티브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작업용 파일은 미리 보기가 중요한데 포토샵 일러스트 파일은 안 보입니다. 뭐 라이노 파일 같은 경우도 미리 보기가 안 보이고요. 맥에서는 서버를 마운트 해놓고 잠자기 들어가면 끊깁니다. 아마 잠자기 모드 들어가면은 와이파이가 끊겨서 서버도 끊겨서 그런 것 같은데 윈도우 피씨는 절전 모드 들어가도 서버가 안 끊깁니다. 맥용 라이노의 저장 방식이 윈도우용 라이노 저장 방식이 좀 달라요. 그래서 파일을 라이브로 동기화하는 방식이거든요. 중간에 서버가 끊겨버리면 저장을 못하는 상황도 생깁니다. 그래서 집에서 NAS 연결해서 라이노 파일 작업하고 그랬는데 NAS가 한번 끊기고 다시 접속한 다음에 저장하려니까 안 되더라고요. 아, 이제 파일 열어두고 생각하는 중이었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맥의 잠자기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보통은 웹서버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맥북에 전원을 꼽지 않았을 때 일 분 지나면 잠자기 모드로 갔더니 현장에서 맥북으로 NAS 연결해서 작업하다가 잠깐 자리 비웠더니 바로 저장한 데 뜨더라고요. 그래서 라이노는 개인적으로 작업하면은 아이클라우드 작업을 하고요. 작업 끝나면 NAS로 옮기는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팀 작업이면은 잠자기 모드를 꺼야 할 것 같아요. 한 번은 파이널 컷 번들 파일을 업로드한 적이 있었는데 입구 컷 당한 적이 있습니다. 번들 파일 안에 들어가는 파일 중에 알 수 없는 파일명이 들어갔다면서 업로드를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셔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아직 파이널 컷 영상 작업은 NAS로 파일 옮기기도 하는데 보통은 외장 디스크로 작업을 많이 합니다. 좀 너저분해서 보기 싫긴 하지만 뭐 아직 사용법은 완벽하게 모르는 것 같아요. 외부 맥에서 서버 접속하는 방법은 아는데, 왜냐면은 내가 외부에서 NAS 접속하려고 산 것도 있으니까. 외부 윈도우에서 서버 접속은 안 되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아마 프로토콜을 잘못 쓴 것 같기도 하고.